이 몸은 바쁘다. 아,
아저씨, 왜 그렇게 멍하니 계세요? 입에 파리 들어가겠어요.
아, 당신이군요. 지부장님한테서 지금 연락이 왔어요. 허가 없이 처리부대에 감사를 진행한 책임을 지고 감찰요원 자리에서 물러나라고 하시네요. 또 다음 인사명령이 내려올 때까지 근신하라고도 하고요.
음, 저희 때문에 그렇게 되신 거죠? 저희 편을 들어주시다가 말이에요.
그런 말 말아요. 당신들을 위해서 한 일이 아니니까. 나는 다만 유하나 양을 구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제 내 힘으로는 처리부대를 막을 수 없게 됐어요. 거리낄 게 없어진 처리부대는 유하나 양을 제거하려고 하겠죠. 이제 지부장과 처리부대를 막을 방법은 단 하나. 데이비드 국장을 구출하고 지부장을 실각시키는 것뿐이에요.
그렇군요. 하지만 어떻게 국장님을 구출하죠? 그 아저씨는 지금 유니온 본부에 잡혀있잖아요.
아, 나는 잘 모르겠네요. 한번 김유정 요원을 찾아가 보세요. 구출 작전을 짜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럼 이만 가보세요. 난 다시 멍하니 있을 테니. 뭐...
네, 유정이 누나를 만나볼게요. 기운 차리세요, 아저씨.
내가 당신을 지켜본다는 걸 잊지 마요.
학교는 미... 어서 와. 나도 이야기를 들었어. 결국 박심연 요원님이 파면되셨다면서? 이걸로 지부장을 견제할 수단이 모두 사라졌구나. 게다가 실력 있는 클로저들은 전부 지부장 측의 사람들이니.
음, 이제 어쩌죠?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만 있어야 하나요?
그럴 수야 없지. 이쪽도 반격에 나서야 해. 현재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 가지야. 하나는 부당하게 구금된 국장님을 구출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지부장의 수족인 처리부대를 막는 것이지. 위상 능력자인 처리부대한테 대응할 수 있는 건 너희뿐이야.
알겠어요. 하지만 제가 처리부대를 맡게 되면 국장님 구출은 누가 하는 거죠?
송은이 경정님이 나서주시겠다고 하는구나. 이런 식의 구출 미션은 많이 해보셨다고 하시면서 말이야.
음, 하지만 국장님을 붙잡은 사람들 중에는 클로저도 있을 거예요. 위상력이 없는 은희 누나가 상대할 수 있을까요?
나도 그게 걱정이구나. 일단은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그렇게 하시라고 말하긴 했지만 네가 한번 직접 송은이 경정님을 만나보렴.
내게 하실 말씀도 있다고 하시더라. 임무의 성공을 기원할게요.
충성! 아, 왔구나. 기다리고 있었어.
누나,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혼자서 데이비드 아저씨를 구하러 가셔도요. 거기 무지 센 클로저들도 많을 텐데.
에이, 괜찮아. 나도 클로저랑 정면 승부를 할 생각은 없으니까. 이런 식의 잠입이랑 구출 임무는 예전에 밥 먹듯이 해봤다고.
하지만...
괜찮다니까 그러네. 그보다도 말이야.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들어? 지부장이 차원종과 편을 먹고 뭔가 안 좋은 일을 꾸미고 있는 거라면 대체 왜 유하나를 노리는 걸까? 유하나는 애쉬와 더스트의 부하잖아. 그럼 같은 차원종 편인 거 아니야? 근데 지부장은 유하나를 자꾸 없애려고 하고 있어. 또 지난번에는 차원종들끼리 서로 싸우기도 했고.
음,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우리도 똑같잖아요. 서로 편을 나눠서 싸우고 있으니 말이에요.
아휴, 인간이나 차원종이나 똑같구나. 협력해도 모자랄 판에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으니. 자, 어쨌든 난 준비가 끝나는 대로 유니온 본부에 가겠어. 너도 힘내라고. 대공원을 노리고 처리 부대가 움직이는 것 같으니. 그럼 피차 열심히 해보자고. 살아서 다시 보자. 가서 차원종들을
학교는 민감 긴급 상황이야. 지금 대공원 방면의 특경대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정체를 알 수 없는 위상 능력자에게 습격을 받고 있대. 대원이 말한 인상착의에 따르면 습격자는 처리부대 일원으로 추정돼.
나타 형이군요.
처리부대의 목적은 유하나인 게 분명해. 저대로 놔뒀다간 유하나의 목숨이 위험해. 한밤에 대공원에 출동해서 나타를 막아줘. 임무의 성공을 기원할게요.
하.
다치면 언제든 찾아와요.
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
준비.
이제야 오는군.
나타요? 또 하나 누나를 노리시는 거예요? 하나 누나는 제가 지킬 거예요.
아니, 짜증나게도 오늘의 임무는 그게 아니야. 그래서 짜증나. 짜증난다고! 내가 왜 널 눈앞에 두고도 참아야 하는 거지?
무, 무서워요, 형. 진정하세요.
그럼 오늘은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laughs> 우리 팀의 꼰대가 이걸 니놈한테 전해주라더군. 놓고 갈 테니 가져가라고. 나도 뭔지는 모르겠지만 냄새로 봐서는 누군가의 피가 담겨있는 것 같군. 젠장. 이따위 시시한 심부름이나 시키다니. 모가지에 이것만 아니었어도. 두고 봐. 다음번에는 반드시 모가지에 이걸 끊고 올 테니까. 그래서 날 짜증나게 한 날 반드시 없애주겠어. 각오하고 있으라고!
난 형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또 봐.
의료 지원이 필요한가요? 처리부대와 조우하고 왔군요. 어디 다치진 않았나요?
전 괜찮아요. 근데요, 누나, 나타 형이 저한테 이걸 줬어요. 혹시 이게 뭔지 아세요?
어, 이리 좀 줘보세요. 제가 한번 보죠. 음, 자세한 건 성분 분석을 한번 해봐야 알겠군요. 성분 분석이 끝나는 대로 결과를 가르쳐 줄게요. 금방 끝날 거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다치면 언제 Hi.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학교는 민감한 지역이 이야기 들었어. 나타가 정체불명의 앰플을 떨어뜨리고 갔다면서? 어쩌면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앰플을 제공한 걸지도 몰라. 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지. 어쨌든 한시라도 빨리 앰플의 정체를 알아내야 해. 캐롤에게 가서 앰플의 해석이 끝났는지 확인하고 와줘. 학교와 신서울을 지키...